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방송 사회를 맡은 투자자교육협의회 최갑수입니다. 지난 일 부에서는 그 내년도 우리나라 경제 전망을 알아봤는데요. 이번 시간은 시간, 어, 시각 약간 돌려서 그 증시 분야로 눈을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대담은 삼프로TV 대표이신 이진우 기자 스튜디오로 모셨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네.
음.
자, 본격적인 토론에 앞서 댓글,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겠는데요. 금년 일월 사일 날 코스피 지수는 이천구백사십사 포인트, 코스닥 지수는 구백칠십칠 포인트였었는데요. 오늘 종가 기준의 코스피 지수는 이천구백육십사 포인트, 코스닥 지수는 천삼십 포인트로 장이 마감됐습니다. 마치 일 년 동안 지루한 장마가 계속되는 느낌이 드는데요. 그 내년도 그 몇몇 증권사의 우리나라 주가 전망치를 보게 되면은 코스피 지수만을 놓고 봤을 때에 삼성은 이천팔백에서 삼천사백, 하나금융투자는 삼천사백팔십, 신한금융투자는 이천팔백오십에서 삼천오백, 케이비증권은 최고치를 삼천육백 포인트, 신영증권은 이천팔백에서 삼천삼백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음.
대체로 금년보다 십 내지 십오 퍼센트 정도 상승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는데요. 대표님, 그 작년에 코로나로 주가가 한참 떨어졌을 때 돈 버는 사람이 주변에 꽤 있다고 들었거든요.
<laughs> 네.
그런데 금년도에 주식해서 돈 번 사람은 별로 없다고 하는데 대표께서는 내년도 주식시장을 어떻게 전망하고 계시는지요?
음, 많은 증권사들이 연초, 연말 연초가 되면 내년 거 혹은 올해 거 지수 전망을 하죠.
네네.
음, 대체로는 틀립니다. <laughs> 그분들의 잘못은 아니고, <laughs> 그분들의 잘못은 아니고, 어, 연례 행사처럼 우리 한번 전망해보는 거죠.
네.
토정 비결 보듯이 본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근데 왜 자꾸 틀리나 생각해보면, 어, 주식시장의 변수라고 하는 건 그 해 초에 예상했던 변수 말고 다른 게 꼭 생깁니다.
네. 네.
올해, 우리가 올해 일 년 동안, 내년 일 년 동안 무슨 일이 벌어질지를 쭉 나열했을 때 딱 그 일만 일어나든가 그 일이 일어나는 해가 있나요? 어, 그런 것처럼 주식시장도 마찬가지인데, 최근 주식시장의 특징이 있습니다. 다들 아시는 거지만, 음, 그, 올해, 작년에 우리나라 주식시장을 뜨겁게 달구고 또 지지부진하게 만들었던 주체가 과거의 기관 외국인이 아니라 동학개미라고 불리는 개인 투자자들의 집단이었는데, 이들이 이렇게 나타날 거라는 걸 어떻게 예상했겠어요?
그렇죠.
경제지표 안에서도 끌어낼 수 있는 게 아니고, 요즘 이들의 움직임은 역시 예측하기 어렵습니다.
네.
어, 그래서 그런데 이제 이게 주식시장의 가격을 끌어올리거나 끌어내리는 가장 큰 변수가 되고 있어서, 어, 이게, 이걸 어찌 보면 시중에서는 이걸 유동성이라고도 부르고 또 주체를 이름을 따서 동학개미라고도 부르는데, 이 흐름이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는 정말 예측하기 어려운 거죠. 예를 들면 암호화폐 시장이 또 달라지고 또 어떻게 돼서 이쪽으로 유동성이 몰리게 되면 주식시장은 제가 보기엔 어, 그 여파로 좋지 않을 것 같고, 어, 그래서 이 돈의 흐름을 빼고 생각할 수 있는 방법도 없는데 이거를 전망할 방법도 딱히 마땅치 않아서, 그래서 저는 주가를 내년에 어떻게 될지 예측하기보다는 지금 상황에서 내년 주식시장에 어떤 변수들이 있을 수 있는가, 주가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들 중에 어떤 것들이 주요한 토론거리가 될 것인가라고 하는 것은 전문가들의 전망들 중에 공통 분모들이 있습니다.
네. 네.
일 번은 역시 우리나라 주식은 세계 경기에 영향을 많이 받고, 세계 경기의 가장 큰 변수는 어, 미국과 중국의 갈등일 거예요. 내년에는 양 국가 모두에서 정치 이벤트가 중요한 게 있어서 그 정치 이벤트 때문에 양 정상들의 행동의 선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네.
좀 더 쉽게 말하면 내부 여론 안 좋으면 상대국을 자꾸 자극해서 내부 여론을 단속하고 애국심을 고취시켜서 지지율을 높이려고 하는 그런 시도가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농후하다.
네.
음. 있을까 없을까? 없을 수 있으나 봐요. 미국은 안 그러려고 그러는데 중국이 그러면 미국도 대응해야 되겠죠.
그렇죠.
중국은 안 그러려고 그러는데 미국이 그러면 대응해야 되겠죠.
네.
둘 다 그러려고 하면 아주 대응이 잘 되겠죠.
네.
그러니까 이런 일이 없을 가능성은 사분의 일인 거예요.
네.
중국도 안 그러려고 하고 <laughs> 미국도 안 그러려고 할 확률이니까 어찌 보면 뭔가 문제가 일어날 확률이 조금 더 높은 거죠.
네.
음, 그럴 경우에 우리나라는 특히 더 나쁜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높아서 좀 걱정인 거고요. 올해, 그래서 내년에까지 이어질 것 같은 이 공급망 마비 또는 공급망 변화 두 가지인데, 하나는 코로나 때문에 예전에 움직이던 공장과 예전에 움직이던 공급망이 제대로 움직이지 않아서 생기는 마비 문제.
네.
이것도 생각보다 오래 갈 가능성이 엿보이고 지금은 풀리긴 풀릴 겁니다. 그러니까 요즘 그 비디아이 지수라고 하나요? 컨테이너 내지는 그 화물 올라간 지수들을 보면, 이거 보실까요? 지수들 보면 꽤 안정적으로 떨어지고 있어요. 어, 그 말은 어, 뭔가 이제 이쪽에서는 좀 풀릴 거는 풀리고 있다는 뜻인데, 근데 이게 자세하게 들여다보면 어, 배가 모자라서 뭐 화물이 넘쳐서가 아니라 배는 가는데 배가 이제 부두에 내리지 못하고 계속 묶여 있다 보니까 이제 생기는 문제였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 문제도, 그래서 이거 언제 얼마나 풀릴지는 풀려봐야 아는 문제라서, 일이라서, 즉 미국의 예전에는 트럭을 몰다가 요즘에는 트럭을 안 몰게 되는 어떤 이유에서든지 트럭 핸들을 놓은 그분이 다시 트럭 핸들을 잡아줘야 되는 문제입니다. 근데 이분은 왜 안 잡고 있는지에 대해서 각자 이유도 또 다르고 하는 상황이라서 이걸 예측하기는 쉽지 않아요.
네. 네.
이것도 변수가 될 것이고, 또 어, 말씀드렸지만 중국이 만들고 미국이 소비하고 전 세계가 돌아가는 이런 시스템이 이제 달라졌기 때문에 각자 자기 나라 주변, 각자 기업들이 각자 주변 지역에 공급업체를 따로 만들거나 새로 물색하거나, 인도네시아로 보내서 양말을 만들어서 다시 수입하던 업체는 그냥 우리 저 다른 우리 동네 다른 지역에다 맡긴다든가 뭐 간단하게 중국으로 조금만 보낸다든가 이제 이렇게 하다 보면 양말 공장 새로 지어야 될 수도 있잖아요.
네. 네.
예전 같으면 화물로 보내야 됐던 거. 그러다 보면 그 과정에서 가격이 올라갈 수도 있고, 다만 또 그 과정에서 공장을 짓는 수요는 늘어날 겁니다. 자동차 부품을 계속 그동안 인도에서 수입해다 쓰던 미국의 자동차 업체가 아니야, 이러지 말자, 우리 그냥 애리조나에 자동차 부품 공장 하나 만들자 라고 생각하면 공장 설비 다시 만들어야 되니까 그 수요는 꽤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설비 투자가 꽤 있을 수는 있고요.
네.
음, 그런 변수들이 아마 주식시장에 영향을 줄 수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하나 더 신경 쓸 만한 거는 이제 인플레이션 문제는 이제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좀 드렸고, 어, 중국 내부의 어떤 불안 문제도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는데 한 가지 빠뜨렸던 게 친환경 산업.
네.
친환경 산업들 좀 더 좁히면 태양광, 풍력, 뭐 전기차, 배터리 이제 이런 어, 산업들이 계속 순항할 수 있을지 아니면 뭔가 도전에 직면할지에 대해서는 좀 고민거리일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지금은 지금은 선진국들이 만들어 놓은 룰대로 인도야 중국아 한국아 너희들은 탄소 배출 좀 그만해 라는 식의 압력과 압박이 있고 그것을 뭐 형식적으로나마 받아들이는 상황입니다.
음.
왜냐하면 당장 지켜야 될 건 아니니까. 그런데 이런 상황이는 어, 이건, 이거는 어찌 보면 지속되기 어려운 합의예요. 왜냐하면 사실 인도, 중국, 한국에서 만드는 제품, 자동차 뭐 이런 것들 결국은 누가 사요, 소비합니까? 미국과 유럽의 소비자들이 소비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사실은 지구상의 탄소를 줄이려면 미국 소비자들이 소고기 좀 덜 먹고, 인도는 소고기 안 먹어요. 중국도 잘 안 먹고 우리도 굉장히 덜 먹습니다. 미국이 먹기 때문에 호주에서 혹은 미국에서 열심히 소를 기르고 그 소가 내뱉은 메탄가스가 온실가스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거는 we don't care. 일단은 너희들 공장에서 나오는 것만 막아봐. 예를 들면 우리가 열심히 공장에서 철강을 만들어내는 이유는 돌고 돌면 유럽의 소비자들이 자동차를 자주 바꾸고 타고 다니기 때문인데 인도 사람이 차 타고 다닙니까? 중국인들이 차 타고 다닙니까?
네.
결국은 선진국들 국민들의 소비가 이 전체 지구의 온난화의 주범인 것인데 이걸 그들이 그걸 줄이려고 하지 않고 너희들이 생산을 좀 어떻게 줄여봐라고 하면 이건 개발도상국, 특히 중국, 인도, 뭐 한국 이런 입장에서는 받아들이기 어려운 거죠.
네. 네.
그러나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지금은 다들 우리도 이천오십 년까지 넷제로, 넷제로 하고 있는데 그게 이천오십 년이 다가가고 실제로 거기에 대해서 뭔가 벌칙이 부과되고 아니면 최근에 유럽에서 천연가스 가격이 올라서 난방이 안 되니까 다시 석탄 떼자고 지금 뭐 원자력 발전 다시 하자고 이런 여론이 급히 올-, 올라옵니다.
네.
사람은 추우면 어쩔 수 없어요.
그렇죠.
그러면 환경, 친환경이라고 하는 건 지금은 세상 좋으면 그냥 한 번쯤 해볼 수 있는, 어, 어떤 사회운동. 그러나 나의 삶에는 영향을 안 줬으면 좋겠어. 나를 춥게 하지도 말고 고기 먹지 말라고도 하지 말고, 야, 자동차를 어떻게 안 타고 다녀. 그러나 환경은 좀 깨끗해졌으면 좋겠네. 이제 이런 상황인 거예요.
네네.
그러니 이게 잘 되겠냐는 거죠. 어, 끝까지 잘 될 것인가, 이게 줄이는 게 될, 될 것인가. 그래서 저는 아주 개인적으로는 친환경 인더스트리라고 하는 게 마치 레저 산업처럼 여유 있을 때 즐기는 태양광으로도 한번 전기 만들어 보고 풍력도 한번 만들어 보고 뭐 정 급하면 또 석유로 만들고 즐길 거 다 즐기고 돈 남으면 불우이웃 돕기도 하는 이제 그런 분들 있잖아요.
네. 네.
그 나쁘다는 게 아니라 정말 그 불우한 이웃이 마음에 아프고 그러면 자기 집도 팔아야죠.
그렇죠. 네.
자기 살 건 다 살다가 여유 있을 때는 불이웃 돕다가 또 내가 추우면 <laughs> 다시 그 사람 거 갖고 오기도 하고, 이게 이제 우리 인류의 본성인데 지금 친환경 산업에 대한 흐름도 그런 수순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인다.
네. 네네.
음, 중국이나 인도나 개발이 아직 덜 된 나라가 자기 나라의 생존이 걸려있는 문제인데 이거를 과연, 어, 스톱시킬 수 있을 것인가 하는 문제 때문에 그게 이제 주식시장에도 꽤 중요한 이제 흐름이거든요. 이 친환경에 대한 흐름이 앞으로도 계속 긍정적인 방향으로 갈 것인가 아니면 여기저기에서 도전을 받을 것인가의 문제는 그 구조를 좀 더 넓게 들여다봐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개인적으로 좀 갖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 지금 이제 말씀을 듣다 보니까 이제 가장 중요한 문제는 결국 공급망 마비 문제, 이런 거를 합리적으로 풀어야 되겠느냐.
네.
다시 말해서 뭐 동맥경화 현상, 이런 것들을 해소해야 될 텐데, 해결 방안이 있다고 보십니까?
음, 예. 음. 어, 물류망에 대해서는 매우 낙관적으로 보시는 분들도 있고요. 다음 달에 풀릴 거야.
네.
크리스마스 시즌만 지나면 뭐 더 실어 나를 거 별로 없어 하는 분들도 있고, 제가 말씀드렸지만 지금 마비되어 있는 이유가 배가 부족한 거라면 배를 더 만들든가 뭐 다른 방법이 있는데, 항구에서부터 곳곳으로 트-, 실어 나르는 트럭의 트럭 운전사들이 이상하게 안 구해지고 있다는 거라서 그건 꽤 오래 갈 수도 있고, 한 다음 주부터는 <laughs> 다들 연락받고 다시 나 일할래요 하고 올 수도 있고, 어, 있는 문제라서 그게 참 예측하기가 어렵습니다.
음, 할 수도 있다.
생각보다 근데 안 오신다는 거예요, 지금 상황은. 음.
음,
그러나 뭐 설마 그게 없겠냐 하는 건 이죠. 임금을 많이 올리면 또, 또 오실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그렇죠. 지금은 옛날 그 가격에 트럭 운전사 좀 하려고 하니까 안 오면 조금 더 올리고 조금 더 올리고 이러고 있, 그러니까, 그러니까 안 오고 있는 것인데 정말 급하면 뭐 그거야 해결은 되겠죠.
네.
근데 다만 저는 조금 더 이제 변수가 되는 게 내년에 이제 선거가 미국에서 있고 바이든의 지지율이 생각보다 낮아지고 있어서 역시 이제 친환경 산업 내지는 인프라 투자 이런 것들이 과연 미국의 정치 일정대로 잘 그 계획대로 될 거냐 하는 것에 대한 변수가 꽤 나, 나타날 거고요.
음, 음. 네.
그렇게 될 경우에는 그런 인프라 투자, 친환경 투자를 전제로 수익을 예측하고 투자를 예측했던 그 친환경 관련 산업들이 피해를 입을 수도 있겠고 생각보다 실적이 안 나올 수도 있겠고 그것이 이제 사실 그게 그 회사 주가가 오르는 것도 중요하지만 뭔가 주식시장에서 새로운 성장 산업으로 부각되는 게 있어야 그게 앞에서 끌고 주식시장 같이 가는 건데 앞에서 가던 선두주자가 그것 때문에 자꾸 꼬꾸라지고 나면 도대체 우린 이 나라의 성장 산업은 무엇이냐라는 것에 대한 질문과 마주하게 되고 그때 뾰족한 답이 잘 안 나오면 이제 시장 전체에 대한 불신 내지는 어, 안 그래도 좀 불안했는데 빨리 탈출하기 경쟁 그건 있을 수 있죠.
네. 음, 음. 네. 네.
음.
네. 약간 저 시각을 돌려서 그 내년 삼월 달에 대선이 있는데 이러한 정치적인 빅 이벤트 이런 것들이 이제 금융시장에 그 영향을 줄 수 있는 포인트가 있다라고 하면은 뭐가 있을까요?
네. 음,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미국 대선에는 그 정도 영향이 좀 있을 것 같고요. 우리나라 대선은 잘 모르겠어요. 저, 뭐 제가 잘 모르는 건 당연하고, 어, 저는 이제 다른 전문가들의 의견들을 좀 같이 보고 들여다보고 있는데, 대개는 가장 일반적인 대선의 영향은 그분들도 잘 모르겠으니까 과거 대선이 있은 이후에 주가가 어땠는지를 그냥 보시는 거예요.
음, 음.
대통령도 다르고 정책도 다르고 국민들도 이미 달라진 것인데도 불구하고 그거밖에는 데이터는 없습니다. 그런데 재밌는 건 우리나라의 과거에 대, 대선이 있고 그 이듬해 혹은 그 흐름을 보면 대선이 있고 난 다음에 첫 번째 해, 그 즉 새로운 대통령의 임기 일 년 차, 이 년 차, 뭐 삼 년 차, 사 년 차, 오 년 차를 볼 때 일 년 차, 이 년 차는 굉장히 주가가 좋았어요.
네. 네.
어, 그리고 삼 년 차, 사 년 차는 굉장히 나빴습니다. 신기하죠. 그, 그리고 오 년 차는 꽤 괜찮았고, 이런 식의 패턴이, 묘하게 패턴이 있어요.
음.
그거는 이유는 모르겠습니다. 이게 정부가 바뀌면 또 뭔가 이제 새로운 정책을 내놓고 그러다 보면 그 정책에 대한 기대감으로 실제와는 다른 뭐 거품이라면 거품이고 뭐 기대감이 존재하니까 생기는 주가 상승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들긴 하는데, 아무튼 그런 결과를 보여놨고 뭐 그 대선이 이제 그런 결과를 가져올 수 있겠죠. 다만 요즘 이제 우리 대통령 선거에서의 이슈를 보면 누가 당선됐느냐에 따라서 좀 다르겠지만 결국은 정부가 지출을 대규모로 늘리게 될 가능성이 있는 공약들이 쏟아집니다.
네네.
여야를 막론하고.
네.
그러다 보면 이제 시장에서 국채를 발행해야 될 물량도 늘어날 것이고, 그럴 경우는 시중금리가 올라갈 것이고, 어, 그럴 경우에 주식시장에 좋을 건 하나도 없다.
네.
음, 설명도 가능하고. 다만 그렇게 또 정부가 돈을 쓰게 되면 어, 뭐 어디 쓰겠어요? 도로 닦거나 주택 짓거나 뭐 이런 거 하겠죠.
음.
아니면 뭐 대규모로 기본소득을 나눠주고 소비를 활성화시킨다든지 라는 시나리오를 생각하면 뭐 건설 관련 업종 내지는 뭐 내수 관련 업종 이런 것들은 그 정책의 기대감을 가져볼 수는 있겠다는 정도로 뭐 정리는 되더군요.
네. 네.
다만 이게 우리나라는 이제 선진국 카테고리로 들어오기는 했으나 음, 우리나라보다는 좀 저 발전 단계가 늦은 이머징 마켓에서 외국인 투자자들이 드나드는 요인은 이 나라가 뭐 기업들의 수익이 늘어날 거냐 줄어들 거냐 이것도 변수지만 그 나라의 정부가 어떠한 스탠스의 정책을 펴느냐에 따라서 투자 자금을 넣기도 하고 빼기도 합니다.
네. 음, 음. 네.
즉 새로 등장한 정부가 내세우는 정책이 포퓰리즘 정책이면 돈 빼고, 그렇지 않고 시장 경제를 지지하고 옹호하고 지원하는 정책이면 돈 넣고, 이게 그들의 상황인데 우리나라는 우리나라의 경제 수준과는 달리 이제 정부가 내세우는 슬로건이나 정책이 제삼 세계 국가들하고 비슷한 수준에서 머물고 있어요.
음.
음, 그러다 보니 국민들 대상으로 이제 시험하는, 그 테스트하는, 슬로건을 테스트하는 일이 이제 선진국에서는 대개는 잘 안 벌어지고 주로 이제 뭐 브라질이나 이머징 마켓에서 정권 바뀔 때마다 막 이렇게 벌어지는 일이 어, 우리나라에서도 슬슬 벌어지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앞으로 정권에서도 그렇게 될 가능성이 있고, 그게 어떤 변수가 될 것이냐.
네. 네. 음.
외국인 투자자들의 수급에서. 그건 조금 좀 고민거리는 될 것 같아요.
네네. 그리고 이제 몇 년 전부터 그 우리나라 사람들의 해외 투자 이게 상당히 활성화되고 있는데, 이제 해외 주식 투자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이제 미국에 집중되고 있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장기적으로 또 미국 주식의 성과도 좋았고, 이게 포트폴리오 다변화라는 측면에서 봤을 때 아, 기본적으로 바람직한 현상으로 보는데, 다만 최근에 이제 몇 년 전부터 미국 시장이 너무 많이 올랐지 않았느냐라는 평가도 나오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대표님께서 그 혹시 해외 주식 투자를 하시는 분들한테 어드바이스 해줄 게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제가 어떤, 어떤 나라에 어떤 주식이 오를 것 같으니까 이쪽에 담지 마시고 이쪽에 담으라고 말씀드릴 재주나 지혜는 없고요.
네네.
어, 있다면 제가 이 인터뷰 여기서 이렇게 하고 있지는 않을 것 같고. 그것도 맞습니다. 그 미국 시장이 너무 많이 올랐다는 거품도 있는데 여전히 많은 분들은 미, 왜 미국만 오르겠는가 어, 하는 것에 대해서 그 이유를 잘 찾아보자.
음.
뭐 거품일 수도 있으나 전 세계의 국가들 중에, 그 기업들 중에가 아니라 국가들 중에 혁신의 노력이 제대로 보장되고 어, 고취되는 시스템을 갖는 나라가 매우 드뭅니다.
네.
Only America라고 주장하는 분도 있고, 무슨 얘기냐면 우리나라는 뭘 어떻게 이걸 좀 해보겠습니다라고 하면 이게 사회적으로 뭔가 문제를 일으키지 않을까 하는 규제를 먼저 걱정을 해요. 그 걱정이 나쁘다는 건 아닌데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야, 이건 잘 키워하면 뭔가 되겠네. 혹시라도 부작용을 일으키면 이거야 우리 사회 시스템이 잘 받아내줄게. 한번 해봐 하는 분위기가 있고, 야, 넌 좀 가만히 좀 있어라. 뭘 또 뭐 그렇게 좀 꼭 이거 해야 돼? <laughs> 이제 이런, 이런 분위기가, 이건 이제 가풍이기도 하고 국풍이기도 한데, 특히 우리는 어떤 이제 기업이나 뭔가 혁신이 나타나서 어, 성공을 하면 그게 미치는 사회적인 부작용을 먼저 생각하고 비난하고 규제를 하려고 하는 어, 성향이 강해요. 근데 이 성향은 우리만 강한 게 아니라 전 세계 트렌드이기도 합니다.
음.
심지어는 요즘 미국에서도 나타나고 있어요. 그래서 매우 걱정스럽기는 한데 그런 시각에서 보면, 그러나 그나마 지금까지 미국이 이 그런 부분의 혁신에 대해서 보상을 제대로 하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나도 혁신에 뛰어들어야지라고 하는 쪽으로 여론이 형성되고 논리가 순환되던, 음, 사실상 큰 경제 규모의 나라들 중에는 유일한 국가였기 때문에 거기서 나타나는 기업들이 어, 가치 있고 좋은 혁신을 해내는 기업들이다 라고 한다면, 그럼 미국이 너무 많이 담았으니까 다른 나라에다도 규칙적으로 담자라고 할 수 있는 논리는 아니잖아요.
네. 네. 그렇죠.
음, 그래서 그 앞으로도 계속 미국에 담아야 한다는 주장도 꽤 설득력이 있어서 음, 뭐 참고는 하실 만한데, 다만 우리나라 주식에 투자했다가 서로 돈을 잃거나 망하거나 하면 그거는 괜찮습니다.
음. 네.
괜찮은 일인데, 충격만 있을 뿐이지 괜찮은 일인데, 해외 주식에 투자를 해서 하면 달러를 벌 수도 있고 달러를 잃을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달러를 잘 벌어오면 이거는 자동차 수출 잘 된 거하고 똑같은 상황이 됩니다. 우리나라 외환 수급에.
네.
뒤집어 말하면 해외 투자를 했다가 돈을 많이 잃으면 무역 적자가 난 거하고 똑같은 상황이 우리나라 외환 수급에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그냥 우리나라에서 주식 투자를 속닥속닥 깨작깨작 하던 거하고 전혀 다른, 다른 분위기라서 고민 잘 해야 되고 꼭 성공하셔야 됩니다. 그건.
네.
어, 그래서 어, 해외 투자 붐이 일고 있고 대체로 이제 빠르게 늘고 있고 뭐 미국에 쏠리고 있는데, 음, 모르겠습니다. 잘, 잘 하셔야 되는 거다. 이건 진짜.
네.
어, 국가와 민족과 미래의 후손을 위해서 <laughs> 이건 잘해야 되는 거다.
네.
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다만 우리는 미국 기업이 왜 계속 그렇게 각광받고 시가총액이 높아지고 있고, 어, 그 차이가 무엇이냐, 이걸 한번 생각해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미국의 어떤 한두 기업이 그렇다면 그건 그 기업이 잘하는 거죠.
그렇죠.
근데 모든 미국 기업이 다 그런 식으로 평가받고 어, 부각되고 실제로 퍼포먼스를 내고 있다면 이건 어떤 기업이 잘해서가 아니라 이 시스템이 잘 돌아가고 있기 때문이라는 건 당연히 합리적인 의견이잖아요.
음, 음. 그렇죠.
그게 뭔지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자. 이게 투자는 투자대로 하겠으나 그게 필요하지 않나. 어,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네.
네네. 그러니까 지금까지 그 내년 증시의 방향성에 대해서 이 대표께서 조목조목 짚어주셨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잠시 후 삼 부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